Good morning everyone. 미라클 모닝의 박재만 목사입니다. 이번 주는 Passion Week라 불리는 고난 주간입니다. 수요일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 가운데 제자들과 만찬을 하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최후의 만찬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부터 삼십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십구 절을 읽어보니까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그 다음 이십육 절 떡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것을 먹어라 내 몸이다. 또 잔을 주시면서 이것을 마셔라 내 피다 하셨습니다. 아, 질문이 생깁니다. 제자들에게 왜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게 했고 그 유월절 음식을 먹게 했을까요? 유월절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살이에서 있던 자신의 조상들을 해방시켜 주신 것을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한 음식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즉 그들의 역사 가운데 위대한 해방의 순간을 축하하고 즐기는 것이 유월절 음식을 먹는 순간이었다면 예수님께서 지금 그것을 먹게 하신 이유는 그 음식을 나눠주시면서 자신의 몸의 살과 피를 통해 죽음을 통해 인류를 죄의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이고 앞으로 너희들이 계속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무겁고 이런 의미 있는 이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그 행위가 최후의 만찬인데 그 순간에 제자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까? 제자들은 어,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고 있던 그 순간에 유다는 자신이 살기 위해 예수님을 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고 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낮아지고 섬겨줌을 보여주려고 했던 그 순간에 제자들은 서로가 누가 더 크게 될지 누가 더 잘 나갈지를 생각하는 자신의 야망과 높아짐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동상이몽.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여전히 오늘의 나의 생각 또한 당시 제자들의 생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그대로 비슷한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자신의 죽음을 통해 우리를 죄의 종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념하고 축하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 높아지고 앞서려고 하는 생각에서 좀 더 낮아지고 좀 더 뒤에서 밀어줄 수 있는 그런 겸손의 모습을 회복하는 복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동상이몽. 오늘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할렐루야.